최근 전혀 몰랐던 할리우드 대작 레드원의 예고편이 하나 떴는데요. 일단 빠르게 하이라이트로 맛만 보고 오시죠.
What am I doing here?
Christmas.
We got snowmen! That was so disturbing.
블랙 아담 드웨인 존슨과 캡틴 아메리카 크리스 에반스가 나오는 미친 라인업인데요. 할리우드 파업 때문에 개봉이 밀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볼수록 드웨인 존슨은 마동석과 비슷한 것 같은 게 레드원은 드웨인 존슨이 설립한 세븐벅스 프로덕션이 제작한 작품입니다. 세븐벅스는 드웨인 존슨 영화를 전담해서 제작하고 있는데 재작년에 블랙 아담으로 날아갔었던 바로 그 제작. 한편 마동석 또한 빅펀치 엔터를 차려서 범죄도시 2부터 모든 시리즈를 직접 제작하고 있는데 심지어 마동석이 액션 감독 출신이던 허명행을 발굴해 범죄도시 4와 황해를 찍었던 것처럼 주만지 리부트 시리즈의 감독 제이크 캐스단을 레드원 감독으로 앉혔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평행이론에 가까운데 나중에 둘이 공동 투자해서 범죄도시 8편 빌런으로 더락이 나오면 2천만도 쌉 가능이죠.
진실의 방으로.
Come for Willie Weather.
이게 우리 전 변호사라고 인사해.
Woman, I am the cavalry.
일단 거두절미하고 바로 예고편으로 들어가 볼 텐데 뒤로 갈수록 스케일이 점점 커져서 끝까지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497, 498, 500.
Let's go heavy.
Yeah, got it. Looking strong, Nick.
일단 더락이 찍자고 했을 확률 99%인 헬창 장면으로 시작하는데 seated shoulder press를 140kg로 500개를 조지는 미친 할아버지였죠. 끝까지 보조가 필요 없어서 약간 실망한 모습인데 닉이라는 이름의 이 할아버지는 스파이더맨과 위플래시의 J.K. 시몬스죠. 그리고 그의 정체는
Red One is on the move.
Evening, ladies. Your boyfriend's here.
Okay. <laughs> Okay.
코드명 레드원으로 불리는 산타였습니다. 그리고 순록들의 추파춥스 드리프트는 산타 조직의 특수요원으로 일하고 있었죠. 그런데
Who's with Red? Reach!
Someone took Nick.
괴한들에 의해 레드원이 납치되고 드리프트가 바로 테라스에서 점프를 조지는데 드리프트도 보통 인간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레드원을 찾을 전문가를 한 명 부르게 되는데
We're gonna find him.
I'm bringing in Jack O'Malley. He's probably the best tracker in the world.
The guy's a legend.
바로 캡틴 은퇴하고 현상금 사냥꾼이 된 오말리였습니다. 히어로 그만두고 운동을 쉬었는지 어깨가 급격하게 좁아진 모습인데 바로 오말리를 납치해서 데려오게 되죠.
What am I doing here?
Last night, Red One was abducted from the North Pole Complex.
Santa Claus has been kidnapped?
처음에는 약간 캡틴을 떠오르게 만드는 표정과 목소리여서 순간 떨렸는데 그것보단 살짝 가벼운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What am I doing here?
그리고 이때 산타클로스가 실제로 존재한다는 사실을 모르는 걸로 봐서 일반 사람들은 모르는 세계관이 따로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계속 장난친다고 믿는 오말리를 위해 누군가를 부르는데
Garcia?
What the hell?
영어 할 줄 아는 북극곰이었죠. 약간 가오갤 느낌도 있는 것 같은데
You can't trust this guy. He's on the list. NL4.
Are you telling me this clown is a level 4 naughty lister? Naughty lister?
Oh, is that funny to you?
오말리는 naughty list, 즉 못된 아이 중에서도 더럽게 말 안 듣는 위험인물로 분류된 아이였습니다. 발작하는 드리프트 리액션으로 봐서 그냥 노래 가사가 아니라 여기선 잠재적 범죄자 느낌이었죠. 아무튼 그렇게 오말리는 레드원을 찾는 계획에 협조하게 되는데
Come on, let's go. Grab a car. Come on.
You don't have a Wonder Woman action figure, do you?
It's not how it works. Come on.
페라리 정도는 장난감 가게에서 구매할 수 있는 세상이었죠. 그리고 나쁜 생각을 하는 걸 보니 레벨 4로 분류된 이유가 있는 오말리였습니다.
There is much in here that is not of the natural world.
할로윈, 잭 오 랜턴부터 불 뿜는 말까지 인간 세상에 없는 creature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어서 끝판왕이 등장하죠.
Who's that? Krampus. What are they doing? They're playing Krampus Schlop.
크람푸스는 산타클로스를 따라다니는 유럽판 망태기 할아범인데 못된 아이들을 물리적으로 혼내주거나 더 심할 경우 보자기로 납치해 평생 못 빠져나오게 만드는 악마죠. 아이들한테는 너무 무서운 존재이기 때문에 산타클로스만 전세계적으로 수입돼서 잘 안 알려져 있는데 무려 고질라 킹 오브 몬스터 감독 마이클 도허티에 의해 2015년에 공포영화로도 따로 만들어졌었습니다. 대충 봐도 왜 안 유명해졌는지 알 것 같은데요. 아무튼 여기서 크람푸스는 그냥 싸대기 대회 챔피언쯤으로 잠깐 나오는 것 같습니다.
We need to prepare for the possibility of no Christmas.
Place to go out and trying to save Santa Claus.
그리고 크리스마스가 없어질 수도 있다는 경고와 함께 영혼이 빠져나가는 듯한 산타의 모습이 보이고 고질라 같은 거대 creature까지 등장하며 스케일이 계속해서 커집니다. 그리고
We got snowmen!
겨울왕국 올라프한테 스테로이드 꽂은 것 같은 헬창 눈사람들이었습니다. 칼까지 휘두르는 무자비한 모습인데 심지어 담배 파이프까지 물고 있죠. 여기서 하나 궁예로 예측해볼 수 있는 게 못된 아이 중에서도 가장 레벨이 높은 쳐맞아야 하는 아이들이 이 영화의 빌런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눈사람은 어쨌든 아이들이 만드는 건데 이 눈사람에 담배 파이프를 꽂을 정도라면 일단 기본적으로 어렸을 때 못된 아이들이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게 맞을 경우 산타가 납치된 이유도 설명이 되는데요. 어릴 때 못된 아이로 낙인이 찍혀 선물도 못 받고 오히려 크람푸스한테 싸대기까지 맞았다면 크리스마스를 없애려고 하는 범행 동기가 충분해지죠. 아무튼 드리프트가 눈사람과 한판 뜨는데 몸을 반으로 갈라버립니다. 그런데
So disturbing.
상체와 하체를 분할 없이 동시에 다 조질 수 있는 헬창들의 워너비였죠. 그리고 혼자서 열일하는 드리프트가 아까 그 creature랑 싸우는데 어퍼컷을 제대로 꽂아놓는 모습입니다. 거의 블랙아담 프리퀄이 아닌가 싶을 정도의 능력자인데요. 드리프트의 힘이 어느 정도인지 예측할 수 있는 크람푸스와의 싸대기 경기 클립이 공개됐었죠.
Interesting.
데미지가 약한 느낌이었고 바로 후공에 들어갑니다.
My turn!
Oh my God.
일단 크람푸스보다는 힘에서 딸리는 것 같은데 현실에서도 파워슬랩 대회 챔피언이 UFC 플라이급 선수한테도 못 비비기 때문에 길거리 룰로 싸우면 누가 이길지 영화를 봐야 할 것 같죠.
Is my face still there? Yeah, you look good.
예고편을 뜯어보니까 진짜 여러 영화들을 섞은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이 영화의 제작비가 3천억을 육박하는 상황입니다. 3천억이면 웬만한 SF나 히어로 영화 제작비급인데 캡틴 아메리카 11호와 비슷한 금액이죠.
That was...
그런데 이렇게 제작비가 큰 이유에 대해 더락이 촬영의 습관처럼 늦었기 때문이라는 내부자 고발이 있었습니다. 촬영 시간에 8시간 이상 늦은 일이 잦았고 이걸 제대로 관리하지 않는 제작사 때문에 600억이었던 예산이 5배나 증가했다는 것인데요. 제작사의 설립자가 더락 본인이라서 제재 자체가 어려울 것 같긴 한데 실제로 더락은 최근 WWE 레슬매니아 이벤트에도 2시간가량 늦어 야유를 받았었죠. 그리고 이 상황에 정면 돌파를 선택하는데
You're booing because The Rock was a little late. He was watching YouTube. The Rock has shown up. You got greatness in front of you. You stand there, shut your mouth, and enjoy the ride that The Rock.
워낙 일정이 많아서 그런지 지각이 많은 건 사실인 것 같은데요. 그도 그럴 게 더락 스케줄을 보면 진짜 살인적입니다. 일단 더락은 새벽 4시에 일어나 30분 공복 유산소부터 때리고 바로 이어서 90분 웨이트를 조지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발표된 영화만 보면 가장 먼저 모아나 실사화가 있죠.
Happy to announce that a live-action reimagining of Moana. Thank you guys so much.
그리고 UFC 초기 챔피언 마크 커의 생애를 그린 더 스매싱 머신이 내년에 개봉 예정입니다. 분장만 봐도 기대되는 게 그동안 마동석처럼 비슷한 먼치킨 역할만 맡아왔어서 이번엔 더락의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 MMA 훈련 영상을 공개했는데 좀 더 연습이 필요할 것 같죠.
Huh.
그리고 아시는 분이 많을지 모르겠지만 2026년 개봉 예정인 분노의 질주 최종편에 다시 합류하게 된 상황입니다. 사실 영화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작년에 개봉한 라이드 오어 다이 파트 1 쿠키 영상에서 더락이 깜짝 등장했었죠.
I ain't hard to find, you some.
빈 디젤과 더락의 불화 때문에 갑자기 분노의 질주 시리즈와 홉스앤쇼에서 하차하게 됐었는데 극적으로 화해하게 되면서 전세계 팬들을 지리게 만들었는데요.
That yes, it is true. Hobbs is back. Despite having our differences, plans that are much bigger than ourselves.
심지어 이 영화 개봉 전에 분노의 질주 스핀오프 하나가 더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데 바로 홉스 캐릭터에 대한 단독 영화로 알려졌죠.
Guys, and yes, at the end, you guys are all talking about it. Oh shit. <laughs> Wait till you see what happens when Dante and Hobbs collide. Anyway.
이 영화가 분노의 질주 마지막 편과 이어지는 중요한 빌드업이라고 하는데 최종 빌런 제이슨 모모아의 과거 인연까지 다룰 것 같고 시기상 내년에는 개봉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면 진짜 라이드 오어 다이 파트 1을 안 볼 수가 없는데 마침 넷플릭스에서만 단독으로 스트리밍 중입니다. 뇌절 시리즈 치곤 평도 꽤나 좋았어서 넷플릭스에서 없어지기 전에 봐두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혹시 넷플릭스가 비싸서 구독을 안 하고 계시거나 혼자 사는데 프리미엄 17,000원을 결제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단돈 6만원대로 1년 넷플릭스를 구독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립니다.
마침 존재미였던 주만지 리부트 시리즈 1, 2편도 넷플릭스에서 단독으로 풀려있어서 이번에 구독하신다면 같이 세트로 보시고 구독료 뽕 뽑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엘플릭스의 엘이었습니다.